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제가 많이는 안 살았지만 스물다섯 살 살면서 느끼게 된 거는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다. 그러니까 완벽하려고 하는 습관 같은데 모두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완벽하게 행동해야 하고 흠이 없게 모든 사람들을 다 좋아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누구나 갖고 있지만 사실 그건 말이 안 되거든요. 사람은 각자 모두가 다 다르고 각자의 호불호, 각자의 취향, 가치관들이 서로 다 다른데 내가 모든 사람들의 가치관과 취향을 맞추겠다는 거는 신밖에 할 수 없는 그런 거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남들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계속해서 따라가다 보면은, 자신의 생각들을 계속해서 말하다 보면은 그 생각과 비슷한 사람들의 주파수가 딱 떠서 당신이 생각하는 것과 비슷한 사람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갈 겁니다. 그러니까 남들한테 맞추려고 하지 말고, 그리고 남들 눈치 좀 그만 보고 여러분이 맞다고 생각하는 거를 계속해서 표현하면 여러분들에게 맞는 사람들이 무조건 옵니다.